오늘은 황영미, 김시무 선생이 지은 봉준호를 읽다의 한 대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주 재미있는 장면이 있는데요. 어, 저도 배우 생활을 한 사람으로서 과연 봉준호 감독은 현장에서 어떻게 디렉팅을 하고 배우들의 연기를 어떻게 이끌어갈까 하는 궁금증이 있었는데, 여기 황영미 선생이 봉준호 감독과 인터뷰한 대목, 그 궁금증을 해소했던 대목을 읽어드립니다. 편안한 연기는 최소한의 디렉팅에서 황영미 선생님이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인터뷰를 많이 준비했지만 시간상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요. 감독님은 사실은 화면에 안 나오시고 감독님 머리에 있는 것을 다 배우나 스태프를 통해서 구현해야 하는 것이잖아요. 특히 기생충은 미국 배우조합의 앙상블상까지 받았는데 감독님 영화에서는 배우들이 정말 앙상블이 잘 맞고 연기도 너무 자연스럽고 여기에 어떤 비결이 있는 것 아닌가요? 배우랑 같이 호흡을 잘 맞추고 감독님이 구상한 것을 어떻게든 배우를 통해서 구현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비결이 있을까요? 봉준호 감독이 대답합니다. 그냥 비결이라기보다 이미 캐스팅 단계에서 반 이상이 결정되는 것 같아요. 저는 아주 연기를 잘하는 배우들을 설득해서 모셔와요. 신인 배우나 아역 배우들이 있을 때도 있지만 그런 분들은 제가 좀 더 신경을 쓰죠. 하지만 이미 잘하는 분들, 또 내가 쓴 캐릭터에 잘 어울릴 것 같은 분들을 모셔오기 때문에 이미 자연스럽게 잘할 가능성이 농후한 분들을 모셔와서 그분들이 내가 쓴 대사들을 하는데 걱정이 안 되지 않겠어요? 이미 어떻게 하리라는 것도 머릿속에 많이 예상이 되고 또 그 예상을 깨고 더 재밌는 걸 보여주면 더욱 즐거운 것이죠. 뭔가 즉흥 연기랄까? 임프로비제이션을 하라고 많이 부추기는 편이죠. 그러기 위해선 배우들이 편해야 되거든요. 긴장한 상태에서는 좋은 연기가 안 나오니까 오히려 야, 이 캐릭터는 이런 거야. 이 캐릭터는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어. 그런 것에 대해 괜히 부담 주고 설명을 안 하려고 해요. 그냥 세트장에 놀러 왔다가 슬쩍슬쩍 하고 연기하라고 하고 그래도 좋네 하는 것이죠. 오히려 배우들에게 좀 너무 과도하게 집중하라고 하기보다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이죠.
황영미 선생이 다시 묻습니다. 그게 비결이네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봉준호 감독이 대답합니다. 저나 송강호 선배가 많이 그런 편이에요. 그래서 현장에서 그렇게 얘기 많이 안 해요. 캐릭터에 대해서. 대신 저는 배우들이 물리적으로 처한 상황에 있으니까 카메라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이 상태에서 포커스는 한 박자 빨리 이쪽으로 오니까 이때 사실 이 위치에 도달을 해 주셔야 되고, 이런 물리적이고 기계적인 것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들, 그런 것을 최대한 친절하게 잘 해주고 그런 것만 리허설을 해요. 그것도 최대한 적게 하려고 하고 미리 감정이나 에너지가 소모되지 않길 바라죠. 리허설이 덜 된 상태에서 좀 먼저 찍어버리면 뭔가 합이 안 맞는 상태에서 약간 어색하면서도 생경하게 뭐가 나오는데 그게 오히려 상당히 리얼해 보일 때가 많아요. 우리가 실생활에서 서로 합을 맞추지 않잖아요. 블로킹을 짜지도 않고요. 오다 가다 마주쳐서 어색하게 얘기하다 헤어졌다가 또 준비가 덜 됐는데 누가 갑자기 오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실제 생활에서. 그런 느낌을 주려면 아주 테이크를 많이 연습하고 반복해서 그렇게 정교하게 하든가, 아니면 그런 연습을 하기 전에 좀 덜 익었을 때 카메라를 돌려버리거나 그 둘 중에 하나인 거죠. 제가 초창기에는 테이크 수가 아주 많았어요. 살인의 추억이나 괴물을 찍을 때 보면 기본이 십 테이크 이상 가고 많을 때는 뭐 열다섯 번, 스무 번 테이크 오케이가 많은데 요즘은 안 그래요. 기생충은 대부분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테이크에서 쓴 게 많고 딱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두 자릿수까지 간 적이 있는데 대부분 상당히 중요한 숏이라고 여겨지는 장면에서 테이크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 갔고 대부분 일찍 끝냈죠. 배우들에게도 최대한 말을 적게 하려고 했었어요. 감독들이 배우들 디렉팅한답시고 뭔가 쓸데없는 소리를 해서 오히려 배우들을 방해할 때도 많았거든요. 이미 배우들이 잘하고 있는데 또 배우들이 나름대로 자기 해석을 해서 준비를 많이 해와요. 그게 내가 생각한 것과 너무 다르거나 이상할 때만 얘기하고 정리를 하는 것이죠. 아, 봉준호 감독이 현장에서 이렇게 연기 지도를 했군요. 황영미, 김시무 선생이 쓴 솔출판사의 봉준호를 읽다 읽어드렸습니다.